제이 차 선교 여행을 막 시작한 바울과 실라 그리고 디모데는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도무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참 당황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드로아 지방에서 한 특별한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한 사람이 밤에 환상 중에 나타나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바울의 원래 계획은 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계속 전하는 것이었지만 마게도냐의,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이 어디인지를 확인한 이후 그들은 더 이상 아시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에게해를 건너 유럽 대륙으로 넘어가게 되지요. 그리고 유럽 대륙의 첫 성인 빌립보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곳에 자색 옷감 장수인 루디아를 준비하셨고, 루디아와의 만남과 감옥의 간수와 그 가족을 중심으로 유럽의 첫 번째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이동해서 야손의 가정을 중심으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베레아를 지나 드디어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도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그 여정을 지도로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면은 안디옥이 보입니까? 수리아 안디옥, 안디옥 교회가 어, 파송한 교회가 그곳에서 있고요. 쭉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이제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에게해를 지나 빌립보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 유럽의 첫 번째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여러 교회들, 여러 지역을 이 사도 바울이 이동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여러분과 저는 주일 예배 시간에 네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빌립보라는 도시였고, 그 다음에는 아덴, 그리고 고린도, 에베소 도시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 교회와 우리 각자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누었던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 어떤 도시였습니까? 황제의 도시, 그리고 대로마 제국의 축소판이라고 불려질 만큼 아주 번창했던 도시이고 행정 중심 도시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아덴, 오늘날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는 철학과 교육의 중심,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가 바로 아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는 우리 다음 주에 우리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만은 고린도는 거대한 상업의 중심지였고 에베소는 바로 종교의 중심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 네 도시는 이렇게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시에는 정계에 진출하려면 빌립보로 가고, 학자가 되려면 아덴으로 가고, 돈을 벌어서 사업을 하고 부자가 되려면 고린도로 가라. 그리고 종교에 심취하기를 원한다면 에베소로 가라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여러분, 이 네 도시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주 잘 알려진 도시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아덴에서 있었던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십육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에 먼저 도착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면서 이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가 어떤 도시일까 궁금해하며 그 도시를 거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아덴이라고 하는, 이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는 어떤 도시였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 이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는 고대 민주주의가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민주주의의 근본, 기본 이념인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개념이 가장 먼저 형성된 곳이 아덴이었을 뿐만 아니라 투표를 통해서 그들의 지도자를 선출하고 투표를 통해서 중요한 일들이 결정되어졌던 곳이 바로 아덴이라고 할 수가 있죠. 고대 민주주의의 발상지가 바로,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 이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는 철학의 도시이었습니다. 서양 철학을 대표하는 세 명의 철학자라고 한다면 소크라테스, 플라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를 꼽을 수 있는데, 여러분, 소크라테스의 고향이 아덴이죠. 그리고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의 고향도 바로 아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플라톤의 수제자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었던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이 아덴을 제이의 고향으로 여길 만큼 이 세 사람에게 있어서 아테네 아덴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도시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구절이 나오죠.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바로 이 철학의 도시인 아덴에서는 그 당시에 서양 철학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가 아주 번성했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에피쿠로스 학파는 철학자 에피쿠로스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는데 인생 최고의 가치를 쾌락에 두었기 때문에 쾌락주의자들이라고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으니 오늘을 즐겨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캐치프레이즈였고 최고의 가치이었습니다. 반면에 철학자 제논에 의해서 시작되어진 스토아 학파는 절제와 금욕 그리고 도덕과 윤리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이들은 금욕주의자들이라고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범신론을 주장했는데 모든 만물에 신이 있고 누구나 노력하면 신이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뉴 에이지 운동의 시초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아덴은 당대 최고의 철학과 사상 그리고 이데올로기의 중심지가 되는 도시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덴이라고 하면 또 한 가지 놓칠 수 없는 것은 바로 우상의 도시라고 할 수가 있지요. 이런 바로 그 유명한 파르테논이라고 하는 신전이지 않습니까? 그리스에 가게 되면 꼭 한 번은 들리게 되는 주요한 관광지로 알려져 있는데, 바로 아덴을 대표하는 아주 웅장하고 예술미가 넘치는 건축물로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수많은 신들, 예를 들어서 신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높은 신인 제우스와 여신인 헤라신을 비롯해서 의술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폴로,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술의 신인 디오니소스, 그리고 바다의 신인 포세돈과 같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신들을 모시는 바로 신전이 바로 파르테논 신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이 그리스에는 얼마나 많은 신들을 그들이 섬기고 있었는지 당시 에덴시의, 아덴시의 인구보다, 아덴시의 인구보다 더 많은 신과 우상이 있었다라고 역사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상의 도시였고 신화의 도시가 바로 이 아덴, 아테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아덴은 전 세계 지성인들과 지식인들이 함께 모이는 곳이었고 철학과 사상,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였을 뿐만 아니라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 하는 도시 넘버 원, 그 당시에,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이 도시에 너무너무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그 당시에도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도시 넘버 원으로 꼽히는 곳이 바로 이 아덴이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아덴에 와서 인간이 만들어 놓은 찬란한 문명과 문화, 웅장한 건축과 정교한 예술품 안에, 예술품 앞에 압도당하며 와! 라는 감탄사와 함께 한없이 부러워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나도 이곳에서 살고 싶다, 이곳에서 공부하면서 철학과 사상을 배우고 최고의 지성인들과 지식인들과 더불어 토론하며 살고 싶다라고 하는 젊은이들의 꿈을 어, 이렇게 어, 새롭게 하는 그런 도시가 바로 이 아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이 아덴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실라와 디모데가 도착하기 전에 먼저 아덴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이 도시 곳곳을 거닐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사람은 저마다 자기가 관심 있는 것을 보기 마련인데 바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들이란 실라와 디모데를 이야기하는데요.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이 도시에 가득한 우상, 그리고 그들을 섬기는 신전과 제단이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되었고, 이로 말미암아 바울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격한 감정에 휩싸이게 되었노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바울은 이러한 우상을 보면서 마음에 격분이 일어나고 아주 마음에 분한 생각이 들었던 걸까요? 바울이 원래 매사에 부정적이고 또 비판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걸까요?
여러분, 바울의 마음에 분한 마음이 생긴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영광과 경배가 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창조성과 예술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신전과 제단, 우상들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의, 바울의 마음은 편치 않았던 것이죠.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하는 격한 감정에 휩싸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덴은 그 당시에 모든 시대와 사상을 선도하는 문명화된 도시이었고 최고의 지성인들과 지식인들이 모이는 도시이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이런 도시에 아덴에 사는 사람들보다 더 많은 우상, 더 많은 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 도저히 이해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얼마나 참 놀랍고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문명화된 도시에 똑똑한 사람들은 다 모여 있고 최고의 지성인들이 늘 토론하며 서로 어, 논쟁하는 그런 곳에 어떻게 이렇게 우상들이 많고 신들이 많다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어떤 신들까지 그들이 섬겼는가 하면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한, 너희가 위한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심지어는 어떤 신까지 섬겼느냐 하면 알지 못하는 신까지 섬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그들은 이런 신들까지 만들었던 걸까요? 소외된 신이, 혹시 소외된 신이 진노할까봐 불안해해서 이런 이름까지 새겨 놓았던 걸까요? 여러분, 알지 못하는 신은 우리 인간에게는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영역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나 많은 신상을 만들어도, 그렇게나 찬란한 문명과 문화를 가지고 있어도, 그렇게나 많은 물질과 최고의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사람은 충족되지 않는 빈 공간이 있고 만족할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서 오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하는 전도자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금이 있어야 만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그런 의미가 아니지요. 사람은 금이 있어도 은이 있어도 절대로 금과 은으로는 채워지지 않고 만족할 수 없는 존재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던 파스칼이 팡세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아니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이 있다. 이 빈 공간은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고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다라는 고백을 그의 책 팡세에서 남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참 만족과 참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고 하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으시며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우리의 영과 우리의 삶은 비로소 만족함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자 보십시오. 우상으로 가득한, 넘쳐나는, 알지 못하는 신까지 포함해서 엄청난 신들이 있는 이 아덴 도시를 보는 순간 거룩한 분노, 격분에 빠진 이 사도 바울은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쇠망치와 도끼를 들고 다니면서 그 우상들과 신전들을 파괴하고 파르테논 신전 주위를 뱅뱅 돌면서, 그죠? 땅 밟기 식으로 이게 돌면서 예수천당 불신지옥, 이 신전이 빨리 무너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외쳤을까요? 아니면 도저히 여기서는 안 되겠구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유보하거나 스킵하고 넘어가는, 여러분 그런 일을 선택했을까요? 바울은 이 우상들을 보고 이 무수한 우상들과 신전들을 보면서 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여러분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분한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과격한 행동으로 이 우상들을 파괴하거나 신전들을 무너뜨리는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의 회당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터를 다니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고 때로는 변론하기도 하고 때로는 변증하기도 하면서 쟁론을 벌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개, 어, 그 당시에 공적인 토론의 장소였던 아레오바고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믿는 바 그리스도의 복음과 부활을 차근차근 설명하며 그들을 설득하는 작업을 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은 사사 기드온처럼 좀 화끈하게, 좀 담대하고 용기 있게 망치와 도끼를 들고 다니면서 우상을 깨뜨리고 신전을 파괴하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던 걸까요? 여러분, 우상은 망치로 깨뜨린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 손으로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빚기 전에 자신의 마음과 생각으로 먼저 우상을 만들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상의 시작은 돌이나 나무나 쇠붙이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은 언제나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깨뜨리기보다는 그들의 마음에 복음을 넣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들 중에는 우상을 만들어서 신주단지 모시듯 몰래 섬기거나 늘 교회 오면서 <laughs> 운전하시면서 부적을 가지고 몸에 지니고 다니시거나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분은 아마 아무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하지만 나무나 돌, 우상으로 나무나 돌, 쇠붙이로 만든 우상이 아니다 할지라도, 부적을 내 몸에 지니고 다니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상 숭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 섬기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고인이 되신 팀 켈러 목사님의 책 중에 Counterfeit이라고 하는, Counterfeit God이라고 하는 가짜 신인데요. 거기 보면 팀 켈러 목사님이 우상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나에게 더 소중한 것이며 하나님보다 나의 마음과 생각을 더 흡수해 가는 것이다. 또한 우상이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대신 줄 수 있다고 말하는 다른 모든 것이다 라고 정의한 글을 보면서 참 고개를 끄덕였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참 우상에 대해서 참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돌이나 나무나 쇠붙이로 만든 것이 아니라도, 부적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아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대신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 그리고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보다 더 흡수해 가는 모든 것이 나의 우상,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과 더불어서 우리 개혁교단에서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에 보면 우상 숭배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상 숭배란 말씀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 대신에 혹은 하나님과 나란히 다른 어떤 것을 신뢰하거나 고안하여 소유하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우상 숭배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여러분, 그 표현이 참 좋죠? 하나님 대신에, 그죠? 그 다음에 하나님과 나란히, 이 그는 바로 이것은 하나님과 동등하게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만큼 사랑하고, 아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만큼이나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우리의 우상이고 나의 우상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상 또는 우상 숭배는 큰 신전을 찾아가서 신상이나 제단 앞에 절하고 엎드려 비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장 칼빈은 이런 말을 했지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은 우상 제조 공장과 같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우상으로 나를 채우는 그러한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전에 읽었던 그 책 중에 이찬수 목사님이 쓰신 오늘을 견뎌라 라고 하는 책의 내용이 생각이 납니다. 어느 수도원을 찾은 방문객을 수도승이 수도원의 이곳저곳을 데리고 다니면서 안내한 후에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머무시는 동안에 필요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것 없어도 살, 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것 없이도 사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문장을 읽으면서 참 제 마음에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우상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가 내려졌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것, 그것이 없으면 도무지 행복하지 않고 도대체 살맛이 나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이 없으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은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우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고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우리 영혼의 빈 공간이 여러분 우상으로 가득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내면이 알지 못하는 신으로 마치 아덴처럼 변화되어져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만 가득 차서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덴시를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 내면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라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의 우상을 멀리하고 나의 우상을 끊임없이 깨뜨림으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편, 진리의 편에 서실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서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을 점검하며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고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의 빈 공간을 이 세상의 것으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채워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덴 도시처럼 알지 못하는 신들과 그 아덴 도시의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세상의 신들로 우리의 내면을 채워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권면하시는 우리 사도 요한의 권면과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 자신을 잘 지키되 특별히 우리의 우상, 나의 우상으로부터 나를 멀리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다가가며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